유튜브 친구들 유하! 안녕하세요, 고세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창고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리! 언제부터였을까요? 밤마다 천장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똑똑똑 하고요. 엥? 이건 갇힌 거 아니야? Command를 입력하세요. <laughs> 와, 대단하다. 난 네가 버린 손톱들을 먹고 너의 모습이 되었다. 그러니 내가 이제 너니까 넌 여기서 굶어 죽어라. 깔깔깔깔. 쥐순이? 이 나쁜 쥐순이 자식. 쥐가 내 행세를 하고 있다고? 거미줄이다. 거미는 어디에 있지? 쥐똥? 근처에 쥐가 있군. 아니, 이런 내용이었어? 쥐구멍. 미세하게 쥐소리가 난다. 흙이 이렇게나 많이 있다니. 문을 막는 데 쓴 듯 빈 페인트통? 액체가 나와 흐른다. 브런치 삽. 이건 못 쓰겠다. 거미줄로는 안 되겠지? 목각 같은데. 원래 문이 있었던 곳 같은데 누가 시멘트로 막아놨다. 이 정도는 내가 부술 수 있는 것 같은데. 배고파서 힘이 너무 안 나. 아니, 지가 죽게 생겼는데. 어? 어? 쥐 어떻게 해야 되지? 쥐가 나올 때 잡아야 되나? 오케이, 다른 데 비추고 있다가 나왔다! 이 쥐새끼! 아, 어떡하지? 먹, 먹는다? 먹, 진짜로 먹어? 먹는다. 지, 진짜로? 먹는다. 쥐를 먹었다. 이제 열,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부셨어. 어, 이게 맞다고? <laughs> 부러진 사다리. 부식되어서 만지면 으스러진다.
이건 뭐지? 선반위에 뭔가 빛나고 있다. 자세히 보니 열쇠 같은 물체가 있다. 엥? 나냐? 똥겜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너무 높이 있어서 손이 닿지 않는다. 호두를 바라보는 여우의 느낌이 이런 걸까? 사다리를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오래된 케이크 박스다. 썩은 내가 난다. 화려한 생일용 고깔모자다. 고장난 생일용 폭죽이다. 별무디다. 나도 고장나서 왁굳님 할 때 그랬는데. 풍선이 들어있는 주머니다. 어? 풍선을 어쩌라는 거지? 아, 물풍선! 잠깐만 잠깐만. 일단 기다려봐. 고무호스다. 탄력을 잃었다? 열쇠가 있어야 한다. 그냥 물로 싸서 떨구면 되는 거 아니야? 고무호스로? 물풍선을 만들었다. 이걸로 어쩌라는 거지? 여, 여기다 던져? 어? 던져. 오, 나이스! 창고 문 열쇠를 얻었다. 나가. 뭐, 왜 안 열어? 에? 뭐라 했어요, 방금? 열어. 이거 뭐야? 엄청 큰 토끼 인형이다. 낡은 라디오 씨디 카세트가 다 된다. 콘센트가 없어서 켤 수가 없다. 어? 여기도 쥐 나오는 데네? 쥐구멍. 거실 소리가 조금씩 들린다. 문을 이렇게. 그 쥐의 짓이 분명해. 신기한 과학 지식. 과일 전지를 만드는 지식을 습득했다. 신맛 나는 과일을 준비한다. 구리판과 아연판을 과일에 꽂아준다. 전선을 연결한다. 아, 이걸로 그거 해야 되나 보네. 레몬을 얻고 케이크가 연상된 보석함이다. 열어. 아연판, 구리판을 얻었다. 개억지네. 음악 씨디가 쌓여져 있다. 잠깐만, 레몬만 있으면 된댔나? 아, 오케이. 그럼 여기에다가 오케이, 전치하고 씨디를 넣어야 해. 씨디도 아까 챙겼잖아. 씨디 넣어. 어? 다 뭐 있지 않았나요? 아닌가? 잘못 봤나?
응? 이게 뭔 소리지? 어? 창고에서 나는 소린데? 엥? 안 열리잖아. 엄마, 기사 불러야겠어. 헤헤. 그럴 필요 없다. 아, 뭐야? 본인이 직접 했는데? 엄마! 응? 망할 년 벌써? 저 쥐새끼! 뭐야? 고양이 투척! 고양이 소환! 아, 제발 그만해! 이 괴물 드디어 본 모습을 드러냈군. 아니 이게 뭔 일이야? 너의 본모습으로 돌아갈 것을 명한다! 이 괴물아! 꾸악! 와, <laughs> 여름 특집 완전 공포물로 만들려 했는데 안 되네요. 저는 만족합니다. 와, 아, 재밌었다. 유바.